한때 비, 깡 막 이거 꽉 하다가 지금은 사실은 아무도 <laughs> 깡을 잘 안 보는.
깡! 네. 음, 깡은요, 되게 재밌는 게 그게 슬금슬금 사그러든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끝난 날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 댓글 중에 오늘로 깡의 공식 사망을 선고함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네.
근데 그 오늘이 언제게요?
싹쓰리 나온 날 아닌가요?
그게 아니고요.
네.
그날 저녁에 공중파 티비 여덟 시 뉴스에 요새 깡이 인기랍니다 하고 앵커가 말씀하신 날이에요.
아. <laughs> 키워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연도가 카우보이 히어로거든요.
네, 카우보이 히어로. 예.
일단 브이노믹스가 있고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바이러스 경제라는 뜻이죠. 그리고 경제자가 뭐 V자형으로 이렇게 좀 회복되길 바라는 뜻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레이어드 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이 여러 가지 의미가 되고 있다.
네, 중첩, 레이어드 패션처럼 이렇게 중첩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고, 네.
우리
네. 그리고 자본주의 키즈.
아, 자본주의 키즈.
아, 요즘에 이제 돈을 쓰고 사용하고 이런 것들에 뭐 꺼리낌이 없는, 예, 무서움이 없는 그런 사람들, 엠지 세대에서 좀 더 한 단계 더 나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투자하고, 네. 네, 거리낌이 없는. 음. 네네.
제가 피보팅도 사실은 확 전환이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제가 한 가지 이걸 보면서 물어보고 싶었는데, 예전에도 사업을 시작했다가 뭐 육 개월 만에 접고 그러면 그 경영자 굉장히 욕하고 그랬거든요, 직원들이.
네네, 사업의 전환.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오히려 피보팅은 그런 것들을 좀 권하는 거잖아요. 예.
제 말씀은 이거예요. 접었다, 실패했다.
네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네.
거기서 뭘 배웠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실패했을 때 우리가 반성하거든요. 왜 안 됐을까?
네.
그래서 잘 됐을 때는 반성 안 하거든요. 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습이나 성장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실패가 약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잘 활용하자는 뜻이죠.
음. 그리고 롤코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유행이 또 순식간에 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거죠.
그렇죠.
예.
롤러코스터처럼 막 급, 급격히 변하는.
한때 비, 깡 막 이거 꽉 하다가 지금은 사실은 아무도 <laughs> 깡을 잘 안 보는.
깡! 네. 음, 깡은요, 되게 재밌는 게 그게 슬금슬금 사그러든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끝난 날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 댓글 중에 오늘로 깡의 공식 사망을 선고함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네.
근데 그 오늘이 언제게요?
싹쓰리 나온 날 아닌가요?
그게 아니고요.
네.
그날 저녁에 공중파 티비 여덟 시 뉴스에 요새 깡이 인기랍니다 하고 앵커가 말씀하신 날이에요.
아.
근데 이제 공중파 티비에서 얘기할 정도면 우리는 이제 재미없다.
<laughs>
그리고 그날로 다 떠났다는 거예요.
아. <laughs> 와, 이게, 네.
요새는 끝이 있어요. 옛날에는 드라마 같은 거요.
네.
십육 부작인데 너무 인기 있으면요.
네.
갑자기 이십 부작이 돼요. 아픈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한 번 더 뭘 하고 이러는데, 예, 연장상영 이런 거 많이, 연장 편성 이런 거 많이, 요새는 그런 거 하면 시-, 화냅니다.
쌍둥이 동생 갑자기 나오고 막 이랬잖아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끝낼 때 끝내자. 십육 부작이 원래 목표였으면 십육 부작 끝내고 정 재밌으면 다시 시즌 투를 하자.
네. 네.
그 시즌 개념이 생겼어요.
아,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끝의 미학이라고 그러는데, 뭐 롤이랑 게임도 그렇다면서요. 연말에 다 끝내고 또 새로 시즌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게 젊은 세대가 그 끝에 미학이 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잘 끝내는 거 굉장히 중요해졌죠.
음.
깡은 다 끝났어요. 장렬하게 끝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걸로 또 넘어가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와, 그거 좀 신기하네요, 그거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오하운, 오늘 하루 운동이란 뜻인데, 뭐 요즘에 유행하는 홈트레이닝, 홈트라든가 이런 것들, 등산도 요즘에 엄청 유행하잖아요.
네네네. 예.
예, 어, 요즘 젊은 세대들이 돈을 저축해봤자 이게 뭐 얼마나 되냐, 근데 건강을 저축하는 것이 나의 미래를 위한 또 투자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살짝 있는 것 같죠.
음. 동네에 소규모 살롱 이런 거 작년에 많이 보이고 그랬는데 요새 그게 운동이 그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러닝 크루를 한다든지 등산 크루, 또는 요새 젊은 분들이 갑자기 골프에 관심이 많다고 그러시는데 보면 골프도 그냥 친한 친구 넷이 나가는 게 아니고 어, 이렇게 앱이나 밴드 같은 거에 모여가지고 팀을 만들어서 나가시고 그러면서 새로운 분을 사귀고.
네. 음.
제가 왜 이 키워드를 스포츠라고 안 했냐면 제 세대의 스포츠는 싸워서 이기리라예요. <laughs> 반반 이겨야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요새 운동에는 그런 승리 개념보다는 성장 개념이 더 강합니다.
네.
예, 내가 지난번에 사 분 이십 초에 했던 걸 이번에 사 분 십 초에 했다. 그러면 사실 평균은 삼 분대지만 다 축하해 주는 거예요. 야, 너 잘했다 이렇게.
음.
예.
<laughs> 그렇죠. 네.
예, 그, 그, 그런 성장, 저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이고 바람직한 키워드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리고 N차 신상이 있는데 이게 중고거래를 의미하는 거죠. 뭐 당근마켓이라든가.
네네, 중고거래. 예, 당근마켓이 예, 굉장히 제일 중요하죠.
네. 네.
특히 대학생들은 또 에브리타임이라고 해요. 에타라고들 부르던데, 뭐 같은 대학 또는 그 동네 사는, 예, 그 친구들끼리만 해요.
네. 네, 네, 네. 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옛날에도 중고나라도 있었고, 우리 뭐, 뭐, 뭐 벼룩시장에도 올리고 많이 그랬는데, 요즘은 내가 사는 지역이 되게 중요해졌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지역 안에서 취향을 공유하고 또 신뢰할 수 있잖아요.
네.
뭐 또 잃어버린 개도 찾았다고 그래요. <laughs> 그리고 뭐 별의별 에피소드가 뭐 피자 먹다가 두 쪽만 먹고 나머지 여섯 쪽 아까워서 당근마켓에 올렸더니 누가 사갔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거 봤어요. <laughs> 피자 두 조각 <laughs> 그거를 몇천 원에.
<laughs> 피자 두 조각 뭐 이런 얘기.
그리고 이제 CX 유니버스라고 해서 경험 중심, 고객 경험 중심의 소비를 말하는 거죠.
네, 예.
음.
Consumer Experience의 준말이고요.
네.
예, 이 키워드는 이제 사실은 경계와 우려의 뜻이 담긴 키워드입니다.
네, 네.
뭐냐면 인공지능의 도입, 빅데이터의 도입, digital transformation, 어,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이게 이제 되게 효율을 증진시키죠. 근데 그게 아니고 고객 경험을 개선시키는 것이다. 그 얘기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레이블링 게임이라고 있는데 레이블, 엠비티아이 테스트라든가 자신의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아, 예. 그렇죠. 뭐 요새 그 카톡방에 친구들이 많이 보내잖아요. 뭐 좋아하는 슬리퍼로 본 당신의 성격 뭐 이런 거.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자기 성향 측정 테스트가 진짜 많아졌어요.
간식으로 비유하면 자신은 누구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음, 요새 그런 거 뭐 브랜드로 비유하면, 꽃으로 비유하면, 예술가로 비유하면 뭐 그런 비유 되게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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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꼰대 테스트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laughs> 네.
은근히 놀라셨을 거예요. 내가 꼰대라고? 뭐 이제, 이제 그런 거죠.
<laughs> 그게 자기가 자기를 잘 모르는 세상이 돼서 그런 건가요?
몰라서. 어.
왜 모를까요? 제가 작년에 답을 얘기했습니다.
네.
멀티페르소나 시대이기 때문이다.
음.
내가 정체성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예.
인스타 하는 내가 다르고 페이스북 하는 내가 다르고.
그러니까 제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 멀티 페르소나를 얘기하셨는데 작년에 올해 부캐가 빵 터져가지고 아, 이분은 예언자다.
예, 예. 부캐! 어, 예. 빵 터졌어요. 저도 진짜 놀랐어요. 예, 예, 예.
<laughs> 이거는.
이렇게 내 부캐가 예를 들어 두 개다.
음.
이러면 그게 시간이 지나면요, 어느 게 내, 진짜 나지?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또 요새 이제 코로나로 외부를 못 나가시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정체성이라는 건 타자의 시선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 눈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요새 코로나로 사람을 못 보니까 타자의 시선이 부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성찰 또는 자기 고민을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찾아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성향 테스트도 자꾸 많이 하게 되고.
음. 음.
근데 그게 또 진지한 작업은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예, 놀아요.
예, 예, 예.
그냥 그거 갖고. 그래서 이제 뒤에 게임이라는 걸 붙였습니다.
휴먼 터치. 예, 네.
휴먼 터치. 예, 예. 휴먼 터치는 이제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다.
네.
되게 간단한 키워드죠. 그죠?
네.
벌써 몇 년 됐네요. 그 알파고인가 하는 프로그램이 우리 이세돌 구단을 이겼어요.
음, 그렇죠. 예. 네.
진짜 놀란 거예요. 아, 드디어 기술이 사람을 이기는 순간이 온 건가?
네.
이런 생각이 든 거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인공지능이 정말 폭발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진단하시는데도 뭐 아픈 빅데이터를 쫙 모아가지고 진단도 한다 그러고, 우리는 다 고민하죠.
네.
그럼 내 직업은 없어지는 건가?
음, 그쵸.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인공지능이나 사 차 산업혁명 기술들이 사람을 대체하려고 있는 것이 아니다.
네.
여전히 사람의 손길은 중요하다. 왜냐하면 진실의 순간은 사람이 더 잘 만들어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진실의 순간이 뭐냐면 우리가 살면서 많은 얘기를 하죠.
네.
자기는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뭐 늘 친절해요. 뭐 이런 얘기 사실 다 좋은 얘기지만 별거 없어. 결국 핵심은 우리 사귈래? 이게 한마디예요.
<laughs> 네.
네? 네! 라고 대답하는 그 순간을 진실의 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제가 만약 물건을 사러 왔는데, 아, 예, 매니저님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뭐, 어, 값도 저렴하고 이게 다 소용없어요.
음.
주세요. 결제할게요. 하고 카드가 딱 나오는 그 순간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음. 그쵸.
그걸 어, 진실의 순간, the moment of truth라고 하는데, 이 진실의 순간을 인공지능이 만들겠어요?
예.
빅데이터가 만들겠어요? 저는 이건 사람이 결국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인공지능 또는 빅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환자의 증상과 모든 걸 다 이제 분석해서 이 사람은 이런 병이니 이렇게 처방하는 것이 치료 확률이 가장 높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쳐요.
네.
그 결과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의사 선생님이 그 결과를 참조로 환자의 손을 한번 더 잡아주고 일 분이라도 더 얘기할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 드리는 거.
음. 음.
어젯밤에도 너무 아프셨죠.
인공지능은 이쪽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그게 의심돼요. 그러니까 요번에 한번 처방을 바꿔볼까요? 뭐 이렇게 좀 더 인간적인 터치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인공지능이 할 일이지, 인공지능이 의사를 <laughs> 다 나가라 그러고 컴퓨터에 입력하면 내 병명이 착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휴먼 터치가 중요해졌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디지털 포메이션이나 업무의 개선, 인공지능의 도입, 빅데이터 마케팅 이런 것들은 사실은 휴먼 터치를 도울 수 있는 어, 그런 지향점을 가져야 한다.
음. 아, 그러니까 열 가지를 대충 살펴봤는데 지금 사실은 이 책 안에 보면 훨씬 더 많은 그 우리가 인사이트 통찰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책을 좀 꼭 사보시길 바랄게요.
어, 그런 말씀을 또.
네. <laughs> 네, 저희는 뭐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근데 지금은 정말 트렌드 트렌드 해가지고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일단 그래서 트렌드를 몇 개 여러 가지 보면 좋잖아요.
음, 네. 네네. 예, 예.
이거는 사고 시작하시라는 <laughs> 얘기를 정말 딱 원조.
<laughs> 아유, 뭐 그런 거 아니고. 네. 네.
그래서 그 전통이라는 게 있고 그 안에 어떤 기준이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좀 그렇게 좀 권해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